네, 구루마입니다. 네, 출근 인사 올린 지가 언젠데 무슨 퇴근 인사냐 싶으시죠? 맞습니다. 제가 오늘 일을 하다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요. 오늘 이제 베라크루즈 출고를 했고요. 어, 산타, 어, 스파크 출고를 했고, 산타페 디엠 십오 년식 매입을 했고요. 그리고 봉고쓰리 트럭을 상품화 작업 맡기려고 공업사에 갖다 줬고요. 뭐, 여-, 그리고 성능 점검 받은 상황들이 있었고, 몇 가지 일이 있었는데요. 제가 컴퓨터도 안 켰더라고요. 그리고 책상 위에가 아주 난리 부르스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일은 닥치면 닥치는 일은 지금 하고 있는데, 말하자면 제가 정신이 지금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이 어딘가에 다른 데 가서 방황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말하면 계획적으로 이렇게 일을 하고 있거나 또는 어, 아니면 뭔가 일을 그 주변을 잘 정리해 가면서 마무리할 거 마무리하고 매듭 지을 거 매듭 지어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말하기에는 제가 현재 지금 상황이 굉장히 <laughs> 사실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를 많이 팔고 또 사고 이런 역할들은 지금 잘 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는 어, 주변을 이렇게 잘 매-, 마무리 지어가면서 매조지를 해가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것을 지금 못하고 있어서 일단 멘탈을 조금 다시 잡는 것이 저한테 꼭 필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퇴근해서 오늘 조금 그런 점에 대해서 잘 좀 숙고해보고, 네, 그리고, 어, 이제 내일부터 어떻게 할 것인지, 예, 계획도 좀 잘 세워보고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일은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차도 또 샀고요. 네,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 그런 말씀을 하세요. 아유, 참, 어, 그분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난 좋아서, 어, 그분 소개해 주는 거라고 하면서, 산타페 디엠도 사실은 잘 모르는 분인데, 네, 근데 그 전에 그 차량을 판매하셨던 분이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오셔서 했는데요. 막상 알고 보니까 다른 데에다가 계약을 해가지고 계약금 십만 원을 받았는데, 어, 저하고 금액 차이 거의 백만 원 났어요. 그러니까 그분 여자분이시고 그러니까 아마 그냥 이렇게 차가 조금 교환 부위가 있긴 있는데 그런 거 가지고, 어, 트집을 되게 많이 잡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 계약을 다시 하고 싶으시다고 하셔서, 네, 말씀하신 금액에 그냥 해드렸습니다. 네, 그렇게 해야 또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거니까요. 네, 그런 거는 순간순간 이렇게, 어, 기치를 발휘할 수 있는데, 저 정신 차릴 수 있게, 예, 좀 도와주십시오. 네, 오늘 정 소장님이라고, 네, 제가 지금 아들 차 찾고 있다고 했는데, 아, 저한테 정신 좀 차리라고, 예, 쓴맛, 쓴맛이 가득 담긴 글을 남기셨던데, 네, 제가 잊지 않고 명심하고, 네, 정신 차리겠습니다.
전화입니다.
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를 받을까요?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네네네. 네네네. 아, 그러면은 뭐 픽업 안 나가도 되겠네요? 네네. 네네네네. 예. 아, 요새 저기 차량 출고 지연들이 많아가지고 차량이 제때 주문이 아- 주문을 하면 제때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중고차가 안 돌아. 새 차를 해놔야 중고차 가진 사람이 새 차 사면서 중고차를 내놓는데 그 출고 지연이 되다 보니까 특히 트럭 같은 경우는 그래요. 그래서 저 지금 이천이십 년식 오늘 하나 가져왔는데 그것도 엄청 비싸요. 이천, 이천이십 년식이 이제 신차 가격에서 이렇게 계산하는데 신차 가격에 거의 주네요. 예. 지금 막 어마어마해요. 네, 네, 네. 일단 내일 오세요. 내일 오후 일정, 예, 내일 오후 일정은 그렇게 맞춰 놓을게요. 네, 네. 네, 내일 뵐게요. 네.